채. 와. 네. 와. 찌올림. 채. 구독자분 조사님 만났는데 이렇게 우와! 입니다. 동그랗죠? 네. 와, 방금 거는 피아노 소리. 안녕하십니까. 내일은 낚시왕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너무 더운 날입니다. 오늘이 7월 9일인데요. 어제 118년 만에 강한 그 시기에 매서운 더위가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더워서 어저께 저도 일을 땀을 뻘뻘 흘리면서 했었는데요. 바로 생각난 곳이 문득 이곳으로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외포리수로인데 <laughs> 얼마나 더운지 처음에 오면은 이 다리 주변에 차가 이제 주차가 돼 있어가지고 아, 조사님 어느 정도 와 계셨구나 이렇게 가늠이 가는데 오늘은 한 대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서 짧은 칸으로 떡밥 낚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밥을 두 가지를 계속 사용을 할 건데, 네, 우선 먼저 이 새로 나온 갈아 만든 오징어 내장분, 네, 갈 5분인데요. 여기 요새 되게 핫하거든요. 노지에서나 양어장에서나 잘 먹힌다고 하는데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징어 내장은 뭐 기존에 나온 것도 있는데 냄새가 상당히 고약하대요. 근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진짜 고소합니다. 정말 그 오징어 땅콩을 갈아 놓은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두 칸대보다 더 짧은, 네, 1.8칸으로. 아, 땀이 줄줄 납니다. 네, 메다 60 정도 나옵니다. 메다 60 정도. 첫밥 들어갑니다. 네. 주로 사용하는, 네, 덕용글루텐 토코. 네, 가로분에도 바로, 네, 바로 반응이 옵니다.
살치. 네, 첫 수가 살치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살치 있는 곳에 붕어 있다. 잡어들도 좀 있어요. 그죠? 계속 밥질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유튜버 만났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
네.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아, 친구분이랑 오셨구나.
네.
네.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거미줄 있어요, 거기.
네, 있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올라왔다. 내려갔다. 심상치 않다. 아싸, 그치? 이렇게 빵이 이쁜, 네, 브레스를 붕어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방금은 이제 그 묵직하게 살짝 가져가는 입질로, 네. 와, 쫄림, 어찌 쫄림으로. 두 마리지. 채. 와. 야, 힘 좋다. 네. 이야, 정읍으로 아주 그냥 아주 빵 좋은 붕어가, 네. 너무 재밌습니다. 가로분을. 아니, 오늘은 오면서, 야, 사람 많아서 자리 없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한 명도 없더라고요.
와, 다. 와, 치올림 끝낸다. 너무 더워가지고 음료수를 좀 사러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요 앞전에 또 만났던 구독자님을 또 만났거든요. 근데 친구분이랑 오늘 같이 오셨는데 그분 조금 5마리 정도 잡았는데 좀 씨알이 좀 작은데 <laughs> 좀 큰 게 좀 나왔으면 좋겠고, 아니면 저번처럼 <laughs> 잉어라도. 네, 알겠습니다. 근데 너무 덥네요. 근데 다리 밑에 해서 그래도 너무 덥지만 그나마 매우 덥지 않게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와서 보더라고. 나중에 이제 여기 임원해수욕장을 저격을 한 게 좀 이해가 안 가지. 턱을 안 가지.
이거 하나씩 드시고 드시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 주변에 쓰레기는 치워라. 네, 다리 아래에서 피신하듯이 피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뱀 한 마리 갔어요.
뱀이요?
네.
네.
조심하세요.
네. 지금 해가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옆으로 한 칸만 옮기겠습니다. 힘쓰니까 땀나네. 은은한 찌올림을 원한다. 아, 됐다. 오랜만. 정말 한 2시간만 하면 잡았나? 멋진 찌올림으로. 이거 붕어빵 좀 보세요. 붕어빵이, 와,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좀 나와요?
아, 예, 좀 전에 한 마리 잡았는데 계속 안 나와요, 잘. 한 8마리 잡으셨어요? 두 분 합쳐서?
못 잡았어요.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 연속으로 만난, 예, 강화도 현지 조사님. 네, 이거 좀 잠깐 계속 잡으시던데 잠깐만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네네. 몇 마리 못 잡았는데?
야, 네. 아, 씨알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심심하진 않으셨겠어요? 네.
네, 손맛은 좀 있었어요.
아, 네. 같이 오신 분은 어떻게 친구분이신가요?
아, 저희 가게 직원이에요. 네.
이분은 오늘 낚시 처음 오신 건가요?
네.
<laughs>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았어요.
네, 두 마리 잡았어요.
이제 낚시꾼 되겠다, 이제. 그래도 두 마리 잡으셨으면 다음에 이제 또 가자고 할 것 같은데.
그쵸. <laughs> 날씨만 좀 선선했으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많이 잡으세요.
네네.
예.
네, 많이 잡으세요.
예. 응, 잡았다. 와. 그렇지, 찌올님이 역시. 그래도 아주 동그란 붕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정말 동그래, 붕어가.
고기양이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몇 개 두고 쓰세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이제 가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네, 아, 너무 더워갖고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아, 다시 지금 일하시러 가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그구나, 오늘 쉬는 날이구나.
네, 수요일마다 매주 쉬어갖고.
아, 네, 보시는 데서 내가 한번 잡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아니요. 이건 어분이랑 섞어서 해놓은 건데. 예, 예. 아, 이거 아는 사람은 앉았는데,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나오거든요. 대세우면 두 칸대로, 두 칸대 미만으로. 그럼 세 명 졸졸 앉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많이 하시네.
제 채널명이 내일은 낚시왕이에요. 네. 아, 낚시 계속 하실 거면은 구독하시고, 예. 예, 낚시 많이 데리고 다니세요. <laughs> 근데 낚시를 한번 배워놓으면은 되게 못 끊어요. 그냥 거의 그냥 평생 스포츠라고 봐야 돼. 지금 오후 한 4시가 넘었고요. 이제 슬슬 짐을 싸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 다리 덕분에 너무 덥지 않게 약간 좀 시원하게 낚시를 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이거 지금 7월인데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정말 기상이 관측된 이래로, 네, 정말 엄청난 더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올 여름 더위 좀 무난하게 잘 이겨내시고, 네, 낚시도 가시면 꼭 파라솔 꼭 피고 하시고 시원한 물 챙겨 가시고, 그리고 아까 그 조사님, 구독자분 조사님 만났는데, 이렇게 우와! 네, 오늘도 또 이렇게 버저비터 격으로. 아, 오늘도 와, 미치겠다. 입이 살짝 걸려가지고. 아, 이게 뭔 일입니까? 그래도 카메라를 일로 가져오면 잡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정읍으로. 와, <laughs> 이렇게 붕어가 동그랍니다. 동그랗죠? 네. 아, 방금 거는 피아노 소리도 들으셨죠? 되게 윙 하면서. 네, 손맛, 마지막 붕어지만 손맛은 가장 좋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